내가 그 화장실에 들어간 순간 내 인생이 바뀌었다고 말하면 믿겠어? 이 영상에서는 한밤중에 일어날 수 있는 평범한 일이 어떻게 누군가의 삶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수 있는지, 그리고 때로는 더 많은 것을 찾으려는 노력이 어떻게 가장 큰 진실과 마주하게 되는지를 알아볼 거야. 그러니 끝까지 함께 해줘. 이 이야기는 너를 사로잡을 거고, 어쩌면 진정으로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 질문하게 만들 수도 있어. 함께 이 강렬한 여정으로 나아갈까요? 시작해볼까요? 서울의 밤은 독특한 빛을 가지고 있어요. 동시에 활기차고 숨막히는 느낌이죠. 그 금요일 밤, 홍대의 거리는 인파로 가득 차 있었고, 젊은이들이 바와 음식점 사이를 뛰어다니며 커플들은 미소와 약속을 주고받고 있었어요. 저는 항상 그렇듯 집에 있어야 했죠. 남편 민재는 아마 소파에 앉아 리모컨을 한 손에, 휴대폰을 다른 손에 들고 저를 기다리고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날 밤, 제 안에 뭔가가 달라졌어요. 숨을 쉬고 싶었어요. 우리가 함께 만들어온 삶의 단조로움을 깨뜨릴 무언가가 필요했죠. 겉으로 보기에는 완벽해 보였던 삶이지만 속은 숨이 막힐 정도였어요. 그래서 퇴근 후 집에 돌아가는 대신 동료의 노래방 초대를 받아들였어요. 평소라면 두 번 생각하지 않고 거절했을 일이었죠. 그곳은 좁고 답답했으며 네온사인이 사방에서 깜박이고 있었어요. 10분도 안 되어 그를 봤어요. 그는 구석에서 친구들과 웃고 있었고 손에는 소주 잔을 들고 있었죠. 그의 눈은 깊고 그가 움직이는 모습은 마치 세상이 그를 중심으로 돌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 남자의 이름은 몰랐지만 가까이 다가가고 싶었어요. 민재는 저를 그렇게 바라본 적이 없었죠. 더 이상은. 우리의 결혼 생활은 안정적이고 안전했지만 예측 가능했어요. 민재와 함께 할 때 더 이상 스파크는 없었고 단지 편안한 일상이 있었죠. 하지만 지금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건 그 낯선 남자뿐이었어요. 그는 제 존재조차 몰랐어요. 괜찮아요? 동료가 제 생각을 방해하며 물었어요. 저는 그냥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죠. 하지만 그가 마침내 제 쪽을 바라보았을 때 공기가 제 폐에서 빠져나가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그는 미소를 지었고 저는 몸이 뜨거워지는 걸 느꼈어요. 몇 분 후 그는 일어나 화장실 쪽으로 걸어가는 걸 봤어요. 마치 뭔가가 저를 끌어당기는 듯 했고 거의 무의식적으로 따라갔죠.
일어나 동료에게 사과하고 같은 길을 걸어갔어요. 그를 복도에서 벽에 기대고 있는 모습을 발견했을 때 그는 제가 왜 여기 있는지 정확히 아는 듯한 미소로 저를 바라봤어요. 저를 따라왔어요. 그가 낮은 목소리로 도발적인 톤으로 물었어요. 그 순간 저는 돌아서야 했어요. 민재와 우리가 함께 만든 삶을 생각해야 했죠. 하지만 대신 저는 한 걸음 앞으로 나갔어요. 아마도요. 제가 대답했는데 저 자신도 놀랐어요. 그가 웃었고 제가 뭘 하고 있는지 생각할 틈도 없이 그는 저를 더 가까이 끌어당겼어요. 그의 향기는 나무향의 향수와 알코올이 섞인 것이었고 그의 손이 제 피부에 닿을 때 제 심장이 빨리 뛰었어요. 우리의 입술이 닿았을 때 모든 의심과 두려움이 사라진 듯했죠. 하지만 그때 제 휴대폰이 진동하며 순간을 방해했어요. 화면을 보니 민재. 제 남편이에요. 그 남자는 미소를 지었고 누가 전화했는지 아는 듯 했어요. 제가 전화를 받거나 거절하기도 전에 그는 제 손을 잡고 화장실 중 하나로 끌어당겼어요. 문이 딸깍 소리와 함께 닫히고 세상은 밖에 남겨졌어요. 문이 잠기는 소리가 작은 화장실에서 울려 퍼졌다. 그는 나를 세면대에 부드럽게 밀어붙였고 입가에는 마치 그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이미 알고 있다는 듯한 미소가 번졌다. 내 심장은 가슴에서 튀어나올 것처럼 빠르게 뛰었고 휴대폰은 여전히 손바닥에서 진동하고 있었다. 민재. 또 한 번의 부재중 전화. 나는 멈춰야 했다. 그걸 알고 있었다. 하지만 눈앞의 남자를 바라보니 그의 눈이 나를 가볍게 훑어보는 듯하고 주저함 없이 다가오는 모습, 죄책감은 먼 생각처럼 느껴졌다. 그 순간 나는 누구의 아내가 아니었다. 나는 단지 수년간 느끼지 못했던 뭔가를 갈망하는 여자였다. 안 받을 건가요? 그가 낮고 유혹적인 목소리로 물었다. 중요하지 않아. 거짓말을 하며 휴대폰 화면을 끄고 주머니에 넣었다. 민재는 기다릴 수 있었다. 그는 항상 기다렸다. 그는 가벼운 웃음을 지었고 그 웃음은 깊고 자신감이 넘쳤다. 그의 손가락이 내 팔을 타고 내려와 허리를 감싸 잡았다. 그 접촉은 단단하고 결단력 있었고 내 몸은 내 마음이 반응하기도 전에 반응했다. 그는 나를 더 가까이 끌어당겼고 우리 몸은 마치 자연스럽고 거의 불가피한 방식으로 서로 맞아들었다. 이름이 뭐예요? 내가 물었고 내 목소리는 예상보다 낮게 나왔다. 그는 잠시 주저하며 대답할지 말지를 고민하는 듯 보였다. 결국 장난기 가득한 미소와 함께 말했다. 현우.
당신은요? 한순간 거짓말을 하고 싶었다. 아무 이름이나 만들어내고 싶었지만 내가 하고 있는 일의 현실로부터 나를 보호해줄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하지만 진실은 내가 막지 못한 채 빠져나갔다. 은지, 은지. 그는 내 이름을 마치 소리를 음미하듯 반복했고 그가 그렇게 부르는 방식에서 나는 우리가 있는 곳을 완전히 잊게 되었다. 당신은 아름다워요. 알고 있었어요? 나는 긴장하며 웃었고 목덜미로 열기가 올라오는 것을 무시하려 했다. 그건 단순한 칭찬이었고 민재가 우리 결혼 초기 몇 년 동안 자주 하던 말이었다. 하지만 현우에게서 듣는 것은 달랐다. 더욱 강렬하고 더욱 진짜처럼 느껴졌다. 내가 대답하기도 전에 그는 고개를 숙여 다시 나를 입맞춤했다. 이번에는 주저함이 없었다. 그 입맞춤은 긴급했으며 마치 그가 이 순간을 밤새 기다려온 것처럼 느껴졌다. 그의 손은 내 허리를 강하게 감싸고 있었고 나는 그 접촉과 맛, 그리고 그렇게 잘못된 것이 이렇게 맞는 것처럼 느껴지는 감정에 빠져들었다. 하지만 복도에서 나는 발소리가 들리며 우리를 현실로 끌어당겼다. 누군가 문을 열어보려 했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다. 밖에 있는 사람이 뭔가를 중얼거렸고 아마도 짜증이 났던 것 같았다. 그리고 곧 사라졌다. 우리는 두 소년처럼 조용히 웃었다. 현우는 이마를 내 이마에 대고 그의 눈은 흥분으로 빛났다. 당신은 위험한 여자예요, 은지. 그는 여전히 미소 지으며 말했다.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오랜만에 나는 살아있다는 기분이 들었기 때문이다. 헌신적인 아내도 아니고 모든 것을 잘하는 여성이 아니라 마침내 규칙을 깨고 그것을 즐기는 사람처럼 느꼈다. 하지만 그가 다시 나를 입맞춤할 때 내 휴대폰 화면에 새로운 알림이 떴다. 민재의 메시지였다. 은지, 괜찮아? 걱정돼. 언제 돌아오는지 알려줘. 죄책감이 나를 따라오려 했지만 나는 그것을 밀어냈다. 조금만 더 생각했다. 조금만 더. 화장실에서 나왔을 때 동료가 바 건너편에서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이마가 찡그려져 있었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녀의 눈은 조용한 질문을 담고 있었고 거의 비난하는 듯했다. 시끄러운 음악, 깜박이는 불빛, 주변 사람들의 취한 웃음소리, 모든 것이 흐릿하게 들리며 나는 숨을 고르고 생각을 정리하려 했다. 현우가 여전히 내 뒤에 있었다. 그는 살짝 내 어깨를 터치한 후 내 귀에 속삭였다. 후회하지 마. 그 말은 공중에 떠다녔고 보이지 않는 무게처럼 느껴졌다. 그는 친구들이 있는 테이블로 돌아갔고 나는 잠시 멈춰서 그의 따뜻한 손길을 느꼈다.
내 동료가 다가와 소주 한 잔을 건넸다. 괜찮아? 그녀가 물었다. 평범한 톤이었지만 호기심 가득한 눈빛이었다. 나는 빠르게 고개를 끄덕이며 웃음을 지었다. 그냥 전화를 확인했어. 나는 걱정 없는 척하며 거짓말을 했다. 그녀는 몇 초 더 나를 바라보다가 어깨를 으쓱하며 다른 사람들과 다시 즐거운 시간을 보내러 갔다. 하지만 나는 내 표정이 뭔가를 드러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내 마음은 죄책감과 욕망 사이에서 폭풍처럼 흔들리고 있었다. 나는 다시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 민재의 메시지를 다시 읽었다. 괜찮아? 걱정돼. 언제 돌아오는지 알려줘. 내 엄지손가락이 화면 위에서 주저하고 있었다. 괜찮아. 잠깐 숨 좀 쉴 필요가 있어. 걱정하지 마. 이것이 내가 입력한 답장이었지만 보내는 용기가 나지 않았다. 나는 모든 것을 지우고 휴대폰을 다시 주머니에 넣었다. 민재는 항상 인내심이 많았고 나는 그가 기다릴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나는 다시 현우를 바라보았다. 그는 걱정 없이 웃고 있었고 방금 우리 사이에 일어난 일이 그의 밤에 단지 또 하나의 순간인 것처럼 보였다. 그에게도 그랬을까? 일시적인 즐거움? 아니면 그 자신감 있는 미소 뒤에 더 깊은 무언가가 있었을까? 그를 멀리서 해독하려고 하는 동안 내 동료가 내 팔을 잡아끌었다. 노래하러 가자. 나는 항의할 새도 없이 무대 위로 끌려갔다. 음악이 시작되고 나는 떨리는 손으로 마이크를 잡았다. 노래는 내 강점이 아니었지만 그 순간 멜로디는 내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것이었다. 하지만 내가 노래를 부르는 동안 현우의 시선을 느꼈다. 그는 나를 지켜보고 있었고 그의 입가에 미소가 떠올랐다. 그것이 나를 불안하게 만들었다. 나는 노래의 한 단어를 잊어버리고 긴장한 웃음을 지었다. 나머지 방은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한 것 같았지만 나는 그가 알아챘다는 것을 알았다. 노래를 마치고 무대에서 내려왔을 때 내 심장은 여전히 두근거렸다. 내 동료는 과장된 포옹으로 나를 축하해 주었는데 아마도 내 공연보다 술 때문일 것이다. 너는 더 많이 나가야 해. 그녀가 웃으며 또 다른 소주 잔을 건넸다. 나는 그저 웃으며 동의하는 척했다. 하지만 사실 나는 여기에 왜 있는지, 현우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민재와는 또 어떤 관계인지 모르고 있었다. 그날 밤 나머지는 흐릿하게 지나갔다. 현우가 몇 번 더 나를 바라보았지만 우리는 다시는 대화하지 않았다.
내가 집에 가기로 결정했을 때 그는 이미 바에 없었다. 밖으로 나가니 서울의 차가운 공기가 나를 강하게 때리며 정신을 맑게 했다. 택시를 부르기 위해 휴대폰을 꺼냈지만 그 전에 민재의 메시지가 도착했다. 아직 안 잠들었어. 집에 도착하면 알려줘. 나는 깊게 숨을 쉬며 익숙한 죄책감이 느껴졌다. 민재는 나쁜 남자가 아니었다. 그는 친절하고 인내심이 많으며 항상 나를 걱정해 주었다. 하지만 그것이 바로 나를 숨막히게 했다. 그는 너무 예측 가능했고 나는 그가 제공하는 안정 속에서 사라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택시에 올라타고 가는 내내 창밖을 바라보며 도시의 불빛들이 유령처럼 지나가는 것을 보았다. 집에 도착했을 때 민재는 내가 상상했던 대로 거실에 있었다. 한 손에는 리모컨, 다른 손에는 휴대폰을 들고. 그는 나를 바라보며 안도한 듯 미소 지었다. 늦었네. 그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일에서 긴 밤을 보냈어. 그 거짓말은 자연스럽게 나왔고 나는 거의 놀랐다. 그는 의심하지 않는 듯 나를 안아주었다. 뭐 먹을래? 저녁 준비해놨어. 나는 고개를 저으며 목이 메었다. 그냥 자고 싶어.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마에 입맞춤을 해주고 나를 방으로 보내주었다. 문을 닫자마자 나는 드디어 침대에 쓰러졌다. 현우의 얼굴이 여전히 내 머릿속에 떠올랐다. 그의 터치, 입맞춤, 나를 바라보던 모습. 모든 것이 너무 잘못된 것 같았지만 동시에 너무 옳았다. 그리고 잠이 찾아오면서 나는 이것이 내가 통제할 수 없는 무언가의 시작에 불과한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다. 그 다음 날들은 조용한 흐림이었다. 일상은 다시 돌아왔지만 내 안에는 뭔가 변화가 있었다. 민재는 여전히 같았다. 배려 깊고 예측 가능하며 안정적이었다. 하지만 나는 마치 터질 것 같은 거품 속에 살고 있는 기분이었다. 현우는 더 이상 내 삶에 나타나지 않았지만 그의 존재는 여전히 내 모든 생각 속에 있었다. 노래방에서 그는 내가 잠들어 있다고 생각한 무언가를 깨웠고 이제 내 주변의 모든 것이 색깔이 없는 것처럼 보였다. 그 화요일 밤, 민재가 TV에서 아무 프로그램을 보고 있는 동안 나는 휴대폰 화면을 응시하고 있었다. 깊이 생각하지 않고 나는 메시지를 열고 바에서 동료가 언급한 전화번호를 입력했다. 안녕, 은지야. 노래방에서 봤어. 이야기할 수 있을까? 내 손이 전송 버튼을 누를 때 떨렸다. 미친 짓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
하지만 내 삶의 단조로움이 나를 잠식하고 있었고 내 안의 한 부분은 그것을 깨고 싶어 했다. 몇 분 후 답장이 왔다. 너가 나를 찾을 줄 몰랐어. 어디야? 내 심장이 뛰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생각할 새도 없이 나는 재빠르게 입력했다. 집에 있어. 하지만 나갈 수 있어. 짧은 침묵이 있었지만 영원처럼 느껴졌다. 홍대 근처의 카페에서 만나. 도착하면 알려줘. 민재를 쳐다보았다. 그는 여전히 TV에 집중하고 있었고 화면에 시선이 고정되어 있었다. 나 잠깐 나갔다 올게. 중얼거리며 재킷을 입기 시작했다. 그는 놀란 표정으로 나를 쳐다보았다. 이 시간에? 괜찮아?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억지로 미소 지었다. 그냥 바람 좀 쐬고 싶어. 그는 더 이상 질문하지 않고 고개를 끄덕이며 프로그램에 다시 집중했다. 몇 분 후 나는 카페에 도착했다. 현우는 뒤쪽 테이블에 앉아 팔짱을 끼고 있었고 그가 가진 그 걱정 없는 미소는 내 심장을 뛰게 했다. 나를 보고 손짓하며 앉으라고 했다. 그래서 정말 왔구나. 여기 왜 왔는지 모르겠어. 나는 낮은 목소리로 고백했다. 그는 앞으로 몸을 기울이며 내 눈을 바라보았다. 너는 원해서 여기 온 거야? 나는 침묵했다. 그는 맞았다. 하지만 그것을 공개적으로 인정하는 것은 위험하게 느껴졌다. 현우, 내가 시작했는데. 그가 손을 들고 방해했다. 설명할 필요 없어. 너는 삶이 있어. 남편도 있고. 하지만, 은지야, 때때로 뭔가 더 원하는 것이 나쁜 건 아니야. 그의 말은 나를 강타했다. 뭔가 더, 내가 원하는 것이 그걸까? 민재가 주는 안정 이상의 것? 다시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줄 무언가? 그가 내 손을 테이블 위에서 잡았을 때 나는 노래방에서 느꼈던 그 따뜻함을 다시 느꼈다. 마치 우리 주변의 세상이 사라지고 우리 둘만 남아있는 것 같았다. 너는 행복할 자격이 있어. 그는 낮고 강렬한 목소리로 말했다. 그 순간 나는 그를 믿었다. 다음 주들은 혼란의 연속이었다. 현우와의 비밀스러운 만남은 계속되었고 매번 더 강렬해졌다. 그와 함께할 때 나는 오랜만에 느끼는 자유, 설렘, 욕망을 경험했다. 하지만 그 감정과 함께 죄책감도 커져갔다. 집에 돌아와 민재의 얼굴을 볼 때마다 가슴에 무거운 짐이 느껴졌다. 그는 나를 믿고 내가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랑을 주었다. 그 금요일 밤 모든 것이 한계에 다다랐다. 나는 민재의 옆 소파에 앉아 있었지만 내 마음은 멀리 있었다. 현우가 메시지를 보냈다. 오늘 보고 싶어.
그냥 응이라고만 해. 민재가 내 불편함을 알아챘다. 은지, 괜찮아? 요즘 너무 멀리 있는 것 같아. 그의 눈에 비친 걱정을 보며 나는 그를 바라보았다. 그는 몇 주 만에 정말로 뭔가를 알아차린 것 같았다. 민재, 내가 시작했지만 목소리가 떨렸다. 그가 내 손을 잡고 가볍게 쥐었다. 뭔가 잘못된 게 있다면 말해도 돼. 현우의 말이 내 머릿속에서 맴돌았다. 당신은 행복할 자격이 있어. 하지만 민재는? 그도 자격이 있지 않을까? 그 순간 나는 되돌릴 수 없는 지점에 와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두 가지 선택이 있었다. 결혼의 안전함 속에서 계속 살며 그가 제공하는 모든 안정감을 누리거나 아마도 잠깐의 환상일지 모를 무언가를 위해 모든 것을 걸고 위험을 무릅쓰는 것. 나는 깊이 숨을 쉬며 눈물이 맺혔다. 민재, 나 너에게 할 말이 있어. 나는 어려운 선택을 잘 하지 못했다. 그날 밤 민재에게 모든 것을 고백했다. 세부사항은 아니었지만 우리의 결혼 생활에 무언가가 깨졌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했다. 그것은 고통스러웠고 그의 얼굴에 있는 표정은 영원히 내 마음에 남을 것이다. 내가 올바른 선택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정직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다. 현우는 내가 닫아야 할 한 장이었다. 비록 그것이 그가 내 안에서 다시 불러일으킨 불꽃을 잃는 것을 의미하더라도 말이다. 몇 주 후 나는 새 아파트에 혼자 있게 되었습니다. 나는 내 인생을 다시 시작하고 있었다. 쉽지는 않았지만 나에게 꼭 필요한 일이었다. 민재는 자신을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가질 자격이 있었고 나는 오랫동안 갇혀있던 거품 밖에서 내가 누구인지 재발견해야 했습니다. 때때로 행복은 두 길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길을 만드는 데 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나요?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주간 업데이트를 따라주세요. 새로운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을 영감을 주고 생각하게 하며 감동을 줄 많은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